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사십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과양이라는 지형의 기능에 관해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풍수적인 용어로 과양, 즉 적을 과자, 볕양자로 햇빛이 부족한 가옥의 형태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땅이 움푹하게 꺼진 지대 안에 위치한 주택이나 주택의 뒤쪽이 움푹한 지형으로 어둡고 침침한 주택을 말합니다. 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산이 너무 높거나 산속에 첩첩이 둘러싸여서 하늘이 조그만 보이는 곳은 살 곳이 못 된다고 했습니다. 무릇 사람은 태양의 양명한 기운을 받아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곡식이나 식물도 햇빛을 잘 받지 못하면 잘 자라지 못하거나 또는 결실을 이루기가 어렵듯이 모두가 이와 같은 이치라 하겠습니다. 푹 꺼진 지형에 사방이 산에 둘러싸이고 또한 산이 높아서 해가, 이 해가 느지막해 올라와서 일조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곳은 해가 일찍 지고 밤이 되어 북두칠성도 잘 보이지 않는 곳이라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곳은 집터나 마을로도 좋지 않다고 봅니다. 이러한 곳은 생동하는 기운과 밝고 양명한 기운이 비교적 적은 곳이며 동시에 찬 기운이 내습하고 습기를 동반한 음냉한 기운이 쉽게 들어오는 곳으로서 인체 양기를 빼앗고 혹은 집안의 잡기가 모여들기도 하는 곳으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 저녁으로 산 안개와 산 안에서 이 산에서 품는 일종의 독기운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장기가 은연중에 침입해서 원인 모르게 사람을 병들게 하기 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이유로 첩첩한 두메산골에 사는 것이 들에 사는 것보다 못하다는 것입니다. 비록 높은 산중이라 하더라도 들이 평평하고 넓게 펼쳐진 곳이라야 비로소 사람이 살기에 좋은 터라 볼 수 있습니다.
계곡의 바람이 차갑게 불어오는 골짜기 사이의 주택은 좋은 에너지가 흩어지고 이 생기가 모이지 않는 곳이므로 사람이 살기에 적합하지 않은 곳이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평지보다 낮고 길보다 낮은 움푹한 지형의 안에 있는 주택은 예, 풍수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고 이에 대한 풍수적 보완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양이란 무엇인지, 예, 과양이란 예, 풍수적 용어입니다만은 예, 움푹하게 꺼진 지대 안에 위치한 주택이나 또는 주택의 뒤나 실내 뒤쪽이 움푹하게 꺼진 주택의 어, 지형을 말합니다. 본 강의에서 소개하려고 하는 내용은 바로 일반적으로 잘 알고 계신 지형으로서 평지의 길보다 낮은 움푹한 지대나 사방으로 산과 언덕이 너무 높아서 햇빛이 잘 들지 않는 곳에 지어진 가옥을 의미하는데 이 화면에 제시된 그림과 같습니다. 이렇게 움푹하게 패인 지대의 가옥이나 푹 꺼진 산골짜기에 위치한 주택의 지형은 겉으로 보기에는 사방이 안정되어 있는 지형처럼 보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자면 주택이 뒤로 언덕이나 산을 의지하고 청룡과 백호가 좌우로 감싸주는 것처럼 아름답게 보이고 앞에는 낮은 전답이 있어서 마치 풍수의 격국에 부합한 명당처럼 보이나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주변이 그렇다면 동시에 주택이 위치한 곳도 봉긋하게 융기되어서 좌우 낮은 곳으로 물길이 가지런하게 감싸고 나가면서 햇빛이 적당하고 밝은 기운이 감도는 곳이면 아주 길한 곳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 본 강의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비록 주변 사세는 다 갖추었다 할지라도 이 평지보다 낮고 길보다 낮은 곳으로서 움푹하여 이 안쪽 지대가 너무 꺼지고 움푹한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풍수적인 용어로 햇빛이나 양의 기운이 부족한 과양의 지형에 해당한다는 그 이런 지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에서 소개한 과양은 다시 말씀드려서 지대가 낮고 움푹 꺼진 곳입니다. 만약 거주하는 주택이 땅이 낮고 움푹 꺼져 있고 노면이 높으면 이것을 땅이 부풀어 오른 것으로 간주한 것입니다.
양택학에서 이러한 지형에 장기간 이 거주하는 사람은 자손이 줄어들고 집안이 쇠락하여 이 결국에는 파국을 맞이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지형은 기운의 유통이 원활하지 못하고 공기의 순환이 좀 떨어진다고나 할까요? 그리고 평지보다 낮은 곳은 음습한 기운에 노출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지형에 거주하는 사람은 설사나 복부 질환에 걸릴 우려가 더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심신의 건강은 무엇보다도 집안의 공기의 순환이 원활하고 채광이 적당하여 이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지형의 불리한 요소를 해결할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예, 물론 있습니다만 이러한 지형의 근본적 해결 방법은 극히 제한적이긴 합니다만 경제적 비용을 감수해서라도 최선의 방법을, 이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최선의 해결 방법을 굳이 들자면 첫 번째로 이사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이사가 어디 그렇게 쉬운 일일 수만은 아닐 겁니다. 경제적인 여건과 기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경제적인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움푹 파인 곳을 흙으로 높게 메워서 어느 정도 주택 기반을 높인 다음에 다시 주택을 개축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이러한 지형에 신축을 하는 경우는 앞에 두 번째 방법으로 지반을 높인 다음 주택을 지으면 이러한 불리한 요소를 어느 정도는 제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 또한 기존의 주택을 헐고 다시 지어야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쉬운 일 또한 아닐 겁니다. 물론 지행합일이라는 말처럼 알기만 하고 실천에 옮기지 않으면 이 또한 공한 몸짓에 불과하다고 봅니다만은 이사를 하는 것도 어렵고 이미 지어진 주택이라 할지라도 지반을 높이는 것 또한 어렵다고 할 때 이 풍수적인 보완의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주택 실내 구조를 점검하여 내부에 가급적이면 채광이 용이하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일입니다. 그런 다음에 움푹한 지형에 지어진 주택의 뒤는 자연 어둡고 침침한 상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내 뒤쪽 어두침침한 벽면에 주야로 켜두는 장명등을 설치하시는, 예, 설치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것도 좀 부담스럽다 느끼시면 같은 방법으로 필요에 따라 점등할 수 있는 이 전등을 설치해서 밝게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거울 한 면의 치수는 화면에 제시된 그림처럼 실내 뒤쪽 벽면에 가로 팔십오 센티미터에서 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세로 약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울을 먼저 벽, 벽면에 붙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거울 위쪽에 전구 세 개를 설치하는데 이것은 천지인 삼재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거울 위에서 전구의 방향은 앞으로 비스듬하게 숙이게 전구를 고정시켜서 답니다. 예, 네 번째로 거울과 전구를 설치할 때는 가급적이면 음양의 이치를 최대한 살려서 달력을 보시고 음력으로 홀순날에 에, 하되 이 묘시 아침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죠. 에, 그 사이에 거울을 달고 전구를 설치하시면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처럼 성의를 다하면 모든 이치가 감응해서 좋은 에너지를 집안에 유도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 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주택의 뒤를 또 현무라고 하는데요. 집 뒤가 낮게 움푹 들어가 있어서 음침하고 침침하면 이것은 좋지 않은 운, 즉 악운이라고도 하는데요. 또 이것을 다른 말로 풍수적인 용어로 적성이라고도 합니다. 이 모두 불길한 가옥에 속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살고 계시는 주택이 이와 같다면 앞에서 제시한 법에 근거해서 문제를 보완하면 이러한 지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인생 경험이 풍부한 어르신들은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온 민속이나 선조들의 경험과 체득으로부터 얻은 선험적 지식을 통해 인생을 대처해가는 방식에서 볼 때 매우 지혜로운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이와는 반대로 인생 행로에서 흔히 젊음과 패기만 가지고 전진하다가 예기치 않게 힘든 일을 만나게 되거나 의욕적으로 추진하던 계획이 숲으로 돌아가서 낙담하게 되는 때도 있을 겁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전통적 가치관이나 경험과 체득으로부터 얻은 교훈이나 이해 부족으로 인한 것일 수도 있으며, 어떤 일에 대해 실패를 경험하고 난 후에야 옛 어른들의 경험과 지혜를 깊이 깨닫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봅니다. 이처럼 풍수는 오랜 역사적 삶의 과정에서 부단하게 터득된 경험과 지혜 산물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 겨울철에 농작물이나 과일 등을 재배하기가 어려웠다고 봅니다. 그러나 현대에 와서 농촌 등지에서는 비닐하우스를 이용하여 얼마든지 계절에 관계없이 다양한 농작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채광을 이용하여 채광을 이용해서 농작물 성장을 돕는 방법일 겁니다. 주택의 따뜻하고 맑은 기운의 유통을 용이하게 하고 채광이 적정하면 어떤 불리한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모든 불리한 기운의 영향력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 치유적 개념의 힐링 풍수지리는 입지론을 중심으로 지리적 환경과 기후적 조건에서 오는 기의 특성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연구하는 체제로 발전시켜 나가야 할 것으로 봅니다. 풍수에서 기는 형상의 기미이고 형상은 기의 응결인 것입니다. 따라서 기라는 것은 형상의 내재적 구성이고 드러난 형상은 기의 외재적인 표현이나 할 수 있습니다. 생기는 지형과 지세를 따라 변화하고 지형의 높고 낮음은 기운의 대소를 크고 작음을 반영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사십일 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의를 들으시고 공감이 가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내용으로 다가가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예, 저는 제사십이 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